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란의 미군 무인 정찰기 격추에 대해 일단 경제 제재를 택한 것인데 여전히 군사행동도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다고 말했습니다. 금요일 오후 세 시 와이티뉴스 시작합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의 친서에 답장을 보냈습니다. 김 위원장은 이 친서에 흥미로운 내용이 담겨 있다면서 신중히 생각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북미 정상 간의 친서 외교가 재개되면서 꽉 막힌 비핵화 협상의 돌파구가 마련될지 주목됩니다. 보도에 조용성 기자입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집무실에서 편지를 읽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보낸 친서입니다. 북한 매체들은 편지에 흥미로운 내용이 담겨 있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 판단 능력과 남다른 용기에 사의를 표한다고 하시면서 흥미로운 내용을.